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 말씀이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듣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우리 성도님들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도님들은 여러분 자기 자신을 표현해 보라고 한다면, 자기 자신을 소개해 보라고 한다면 무엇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표현하시겠습니까? 뭐 가장 일반적인 것은 우리가 가진 직업이나 아니면 우리가 가진 어떤 특징, 뭐 저 같으면 새 아이의 아빠 박순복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의 특징이나 우리의 직업이나 혹은 우리가 가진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를 표현할 것입니다. 어, 제가 대학생, 어, 신입생 때 저를 소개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는 한번 나누었는데요. 어, 그 당시만 해도 벌써 이십 년 전이기 때문에 어, 대학교에서 술을 먹는 문화가 오늘날처럼 그렇게 선택적이거나 아니면 먹지 않고 싶으면 먹이지 않는 그런 문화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술을 먹는 것에 대한 큰 좀 두려움도 있었고, 그리고 또 과 생활은 잘 해야겠고 그런 모임에 빠지고 싶지는 않은데 거기에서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입생 때 저, 제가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에 저는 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새로 입학하게 된 공일 학번 박순복입니다. 앞으로 저를 콜라맨이라고 불러주십시오 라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왜 제가 콜라맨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제가 덧붙여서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어, 저에게, 어, 콜라를 한 잔 따라주시면 저는 소주를 한 잔 따라드리고, 여러분이 저에게 술 대신에 콜라를 따라주시면 인간이 얼마나 콜라를 많이 먹을 수 있는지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 소개를 마쳤습니다. 어, 그날 제가 잘은 기억 안 나지만 이 리터짜리 콜라 한 두세 통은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후로 저는, 어, 콜라맨이라는, 어, 이 소문이 빠르게 퍼졌고, 어, 그 콜라맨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 별명이 저를 많은 술자리에서 저를 지켜주었습니다.
이렇듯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냐, 자기를 어떻게 말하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의 정체성과 그 사람의 생각을 잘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인물은 다윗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많은 이야기 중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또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물론 골리앗이라는 참 대단한 용사를 물러뜨, 물, 물리친 다윗의 이야기가 참 놀랍지만 더 대단한 이야기도 사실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어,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전 유럽을 정복했던 알렉산더나 아니면 나폴레옹의 이야기 같은 싸움으로 훨씬 더 유명하고 훨씬 더 대단한 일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왜 하필이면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다윗과 골리앗의 이 싸움이 다윗이 이겼더라 라고 하는 한 가지 사건을 기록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오늘 이 이야기는 다윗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다윗은 자신을 어떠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어떻게 표현하였는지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우리의 정체성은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우리의 삶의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이라고 우리를 표현하는데 그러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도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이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이 사건의 배경을 살펴보면 이 사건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가운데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엘라 골짜기라는 곳에서 전쟁 중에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인접한 국가였기 때문에 그전에도 많은 싸움이 있었고 그때마다 항상 블레셋이 이겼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이 더 강대하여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이길 때도 참 많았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이 나타나는데 그들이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블레셋이라는 그 나라가 새로운 나라도 아니고 원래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서로 라이벌처럼 호각세를 이루던 그런 사이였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번 전쟁에서는 두려움에 가득 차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등장하는 골리앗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골리앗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골리앗에 대하여서 아주 상세하게 사 절부터 칠 절까지 표현하고 있는데 골리앗의 키는 삼 미터 정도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가 놋그릇 참 무겁잖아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도 제사를 할 때나 아니면 좀 한정식 같은 그런 좀 특별한 음식을 담을 때 놋그릇을 쓰는데 이 놋으로 투구를 만들어서 쓸 정도로 아주 덩치가 크고 강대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입었던 갑옷은 육십 킬로그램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들고 있던 이 창의 날만 육 킬로그램가 된다고 말하고, 그가 얼마나 키가 크고 그가 얼마나 대단한 용사였냐면 그의 방패를 들어주는 사람이 따로 있을 정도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 당시 인류의 최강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골리앗으로 인하여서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웠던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싸우기를 겁내하던지 그 당시 왕이었던 사울왕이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저 골리앗과 맞서 싸우는 사람, 저 골리앗을 이기는 사람에게는 나의 딸과 결혼도 시켜주고 많은 재물도 주고 많은 재물도 주고 앞으로 세금도 면제해 주겠다는 그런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지만 누구도 감히 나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대가 바로 골리앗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바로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은 사실 그 당시에 군사로 부름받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형에게 간식을 전해주기 위하여서 다니엘은 간식을 나르는 도중에 골리앗의 이야기를 듣고 사울왕을 찾아가서 내가 싸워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전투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은 골리앗을 무찌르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물맷돌을 던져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보다 더 실력이 좋고 더 강한 사람이 과연 이스라엘 백성 중에 없었을까요? 다윗이 물맷돌 돌리기에 이스라엘 챔피언이었기 때문에 이 다윗보다 더 물맷돌을 잘 던지는 사람이 없고 다윗보다 더 힘이 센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비로소 다윗이 등장하여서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사실 진짜 강한 사람은 이미 그 전쟁터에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 사람을 바로 사울 왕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가장 강하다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은 바로 그 전장을 지휘하고 있는 사울 왕이었습니다. 이 사울 왕이야말로 정말로 이 골리앗을 대적할 만한 사람이었지만 정작 그는 어, 명령 뒤에 숨어서 누가 제발 저 골리앗을 처리해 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땠을까요? 이 다윗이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었는지는 골리앗의 말로 추, 우리가 추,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오늘 본문에 보면 골리앗의 눈으로 보기에 다윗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습니다. 오늘날에는 미소년이라는 어떤 칭호를 듣는다면 굉장히 그것은 영예로운 일이지만 당시에 용모가 아름답다고 남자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욕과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골리앗의 기대, 최소한 나만한 사람은 없을지라도 이스라엘의 가장 강한 사람이 나오겠지라고 기다리고 있을 때 눈앞에 나타난 사람은 군인으로 부르기도 민망한, 젊고 붉고 얼굴이 아름다운 남자 구실조차 하나도 못할 것 같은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차이점은 겉에서 드러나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어떤 겉으로의 그의 모습이나 그의 어떤 싸움 실력이 이 전쟁과 이 싸움의 성패를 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이점은 다윗의 내면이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여러분, 다윗의 눈에도 지금 칼과 창과 단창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왜 싸움에 나가지 못하였을까요? 그들의 눈에 골리앗의 칼과 창과 단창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너무 어려서 사리 분별을 못하거나 아니면 장님이어서 지금 자기 앞에 얼마나 대단한 존재가 서 있는지를 잘 몰라서 무식해서 용감하다고 그렇게 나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다윗이 뭐라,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온다. 그래, 내 눈에도 네가 얼마나 거대한 창을 가지고 있고 너의 그 투구가 얼마나 대단하고 너의 키가 얼마나 큰지 나도 보인다. 하지만 다윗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또 하나를 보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그 거대한 골리앗 너머에 계신 더 크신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지 못하였던 그 하나님을 다윗은 전쟁의 한가운데 가장 강한 골리앗의 너머에 여전히 그 하나님이 거하고 계심을 다윗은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다윗의 진정한 무기는 손에 들고 있던 물맷돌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무기 삼아서 담대히 설 수 있었습니다. 전쟁터의 한가운데 가장 강력한 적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에 다윗은 골리앗과 맞서 싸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줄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은 단순히 그의 목동 생활 속에서 노래 속에서 거하시는 하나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라는 어마어마한 이 문제 가운데서 다윗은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을 신뢰함을 이스라엘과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저 이방 블레셋 군인들과 골리앗에게 드러내었고, 그리고 그 다윗의 믿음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능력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자신 안에 있는 고백하는 아름다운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가장 삶의 치열한 현장, 가장 우상신과 하나님이 맞붙는다고 여겨지던 가장 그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도 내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신들의 신이시요 주중의 주이시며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분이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우리를 넘어서서 세상 속에서 증명되어야 하고 세상 속에서 증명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이 이야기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두는 공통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입니다. 크리스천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천국을 간다, 나의 영원한 삶에 영원한 생명이 예비되었다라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구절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치 싸움터에 나가는 다윗과 같이 세상이라는 싸움터로 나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알려주셨습니까? 우리의 삶이 마치 전쟁터와 같은, 그리고 골리앗 앞에 서는 것과 같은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환난도 피하고 어려움도 피하고 고난도 피하고 모든 것을 피하는 지름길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먼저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불행한 소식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 뒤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 앞에 환난과 시험이 있지만 그 우리가 믿는 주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음을 우리에게 기억하며 담대하라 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 우리의 장차 있을 영원한 삶 가운데도 복된 소식이지만 지금 우리의 삶에서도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여전히 환난이 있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승리하신 그분의 뒤를 따라 걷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 같지만 이미 우리 앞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전쟁을 이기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을 통하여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싸움이 있지만 평안할 수 있는 삶, 어려움을 당하지만 여전히 평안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주어진 참 특권이요, 참 위로요, 참 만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물맷돌로 골리앗을 이겼는데 우리는 세상이라는 이 전쟁터에서 만나는 골리앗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물맷돌을 좀 먼저 살펴보자면 다윗이 돌리, 골리앗을 이긴 그 도구가 물맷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물맷돌을 가지고 나간 것은 그것이 가장 좋은 무기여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그 당시에 가장 좋은 무기, 그것이 가장 최신의 무기, 다윗이 아니고서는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무기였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당시에 물맷돌은 매우 흔한 무기였습니다. 다윗은 목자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 물맷돌을 가지고 짐승을 쫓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이 물맷돌을 가지고 짐승을 쫓으면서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나는 말이야 나중에 골리앗을 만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열심히 하지. 나는 골리앗을 물리칠 사람이니까, 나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니까 지금 나는 열심히 물맷돌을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목동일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에 어떠한 일이 닥칠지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세상과 단절되는 광야와 같은 곳에서 양과 함께 생활하며 사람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 바로 그런 곳에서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일 년을 보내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이 목동이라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어서 자기에게 주어진 양을 단 한 마리도 맹수에게 잃고 싶지 않아서 그는 연습하고 또 연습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건 이 물맷돌밖에 없으니 이 물맷돌을 통해서 이걸 또 연습하고 연습하여서 맹수가 다가올 때 내가 사랑하는 나에게 맡겨진 내 양을 지키기 위해 그는 매일매일 또 연습하고 연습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일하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 갑자기 총을 주셨다면 더 쉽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그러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골리앗과 싸울 때 하나님이 총 같은 걸 주면서 딱 겨누면 골리앗은 너 그거 뭐냐? 손에 뭐 막대기 들고 왔냐? 탕 쏘면 끝납니다. 하나님 그렇게 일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일상에 성실함을 사용하셔서 그의 일상에 갈고 또 갈고 닦았던 그 물맷돌을 기어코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에게 돌멩이는 단순한 돌멩이가 아니라 성실함이라는 그의 삶의 태도를 엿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성실함이라는 물맷돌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큰 자리 맡으면 큰 사람 된다. 혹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그래서 일단 큰 자리부터 가라고 얘기합니다. 때로는 수단 방법 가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큰 자리를 맡게 되면 내가 정말로 그렇게 큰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런 삶의 문제는 사람이 보기에 그저 그런 일은 성실하기보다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관심 가지지 않고 대단해 보이지 않는 일에서는 성실함이 아니라 불평과 불만으로 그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삶은 필연적으로 교만과 좌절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뭔가 사람들이 보기에 대단한 일을 할 때는 자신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며 교만해졌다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는 일을 맡겨졌을 땐 불평하며 좌절하며 내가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닌데 라고 말하며 낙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명해지기 위해서 살지 않았고 그는 목동의 일을 맡았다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잘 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바로 그 광야에서의 다윗의 모습을 주목하시고 때가 되었을 때 오히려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는 우리에게 재앙이다, 저 골리앗이 우리 편이 아니라 상대편이라니 우리는 이제 망하였다 라고 말할 만한 그 절망적인 사건을 통하여서 오히려 그 골리앗을 조연으로 삼으셔서 다윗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등장시키는 놀라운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실한 목동 다윗이 없었으면 골리앗을 무너뜨린 용사 다윗도 없었습니다. 성실한 목동 다윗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왕이었던 다윗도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다니엘, 다윗과 골리앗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골리앗은 무엇입니까? 이런 무엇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까? 여러분 세상 속에서 왜 걱정하고 여러분 왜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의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아니면 내 앞에 있는 골리앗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골리앗을 묵상하며 묵상할수록 그의 강함과 그의 위대함이 내 눈에 가득 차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좌절하며 두려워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눈앞의 것만을 바라보면 이스라엘 군사들처럼 우리 또한 피하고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무기는 과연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가 사람들의 인정과 사람들의 관심을 떠나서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가 주님의 부르심의 자리인 줄 믿고 성실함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게 필요한 건 단지 기회라고 말씀하시면서 골리앗 같은 세상 앞에서 여전히 맨손으로 지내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하나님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우리의 하루하루를 통하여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세상의 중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누가 다윗처럼 고백하시겠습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오늘 누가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이 멋진 믿음의 고백을 오늘 누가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고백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때로는 골리앗과 같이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한 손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또 다른 한 손에는 성실함이라는 물맷돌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주저앉지 않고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